아,
나 자꾸 열, 못해도 열한 시에 좀 눈을 감고 여섯 시에 눈이 떠져.
아, 아. 야, 진짜 진짜 건강한 생활이다. 너무 좋다, 야.
하루 세 끼가 먹고 싶어져.
야,
먹으면 운동하고 싶어져.
야.
같이 할래?
아니, 나는 <clears throat> 난 그래, 난 그래도 건강은 유지하고 있다고는 생각해.
근데 목이 아프다고 그러는 거야?
아, 목 아픈 건 좀 다른 거지.
아니지, 그것도 아픈 거지.
아니, 목에 참, 야, 이 참, 아니 감기가 아니라 목에 이렇게 찬바람을 계속 쐬가지고 아파가지고 목이 부은 거야.
감기 걸렸다고 그러는 거야? 왜, 왜 찬바람을 쐬시죠?
에어컨을 틀었으니까요.
왜 에어컨을 트시죠?
더우니까요.
그건 건강관리 못한 거죠.
분명 좋은 건데 왜 슬픈 건지.
아, 여름 여름에 더우면은 건강관리를 못한 거야?
아니지, 에어컨을 틀어서 감기 걸린 게 건강관리 못한 거지.
아니, 감기가 안 걸렸다니까?
아, 뭐 방금은 또 감기라며.
사실 뽀뽀하기 싫어서 거짓말했어.
알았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우와, 내 손, 내 손.
이제 진실 알았으니. 음.
단원이 젬님 건강을 그렇게 챙겼더니 환경이 만들어졌다.
아유, 막
물음표.
왜, 왜 그래?
더러워서.
씨발, 지가 해놓고? 너 뭐하는 새끼냐?
나는 재민이. 재민이 새끼지.
완마야.
아, 여러분 이렇게 입을 막, 손, 손으로 막았는데 그 손 위에다가 했어요. <laughs> 그래놓고 지가 지가 닦아.
막아도 의미 없지.
그래, 가, 잘 자.
야, 오랜만에 방송하니 재밌네.
재밌어?
야, 사람들이 아직도 키키키밖에 안 쳐.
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너 왜 갑자기 때려? <laughs> 너 왜 갑자기 갈비뼈 때려? 존나 때리는데?
어.
뭐, 뭐, 뭐. 근데 뭐 키키 말고 뭐 또 때릴 게 있어? 아, 뭐 할 게 있어? 뭐 지금 웃기, 웃, 웃는 상황이니까 웃는 거지.
아, 진짜?
그래.
아, 재밌어요?
누가 재민이님 반각을 해요.
음, 재밌으니까 웃는 거지.
이렇게 웃긴데.
왜 재밌냐?
너, 너랑 나랑 있으면 그래도 심심하진 않을 것 같기는 해.
응. 그럼 울까요? 네, 울어주세요, 차라리.
너?
아니, 채팅창에서.
채팅창에서 아, 애들이 유유유유유 하면서.
뭐야, 아파요 때리지 마요.
자, 이제부터 여기선 욕해도 되거든요?
에?
네, 반말이랑, 어, 반말 원래 해도 됐었잖아.
반말은 원래 돼.
어, 욕도 풀어드릴게요. 오늘부터 이제 잭형 방송에서. 어.
해봐, 씨발. <laughs> 해봐.
어, 욕, 욕 풀어드리고, 정치 발언 허락합니다.
해봐. 어, 미친놈이야?
그리고 이제 또, 그, 십구 금 관련 발언, 발언도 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또 이제 방송에서 하면 안 되는 거 뭐 있냐? 채팅창에서 서로 친목해도 되고요.
문어 써도 되고.
언제까지 더 울어야
예.
<laughs>
하는 거죠?
어, 이제 잭님한테 반모해도 되냐고 물어봐도 돼요.
어, 어디 사냐고 막 얼공해달라고.
어, 어, 맞지, 맞지, 맞지.
어,
그리고 대답해줄 때까지 계속 채팅 치시면 돼요.
아,
잭님 나이가 몇이에요? 대답 안 해주죠? 그럼 다시 또 치세요. 잭님 나이가 몇이에요?
아, 나이 몇이냐고요? <laughs> 하면서.
슬로우 모드 이거 몇, 몇 분이야?
예, 지금 이거 십 초야.
그래요? 그럼 십 초마다 잭님 나이가 몇이에요?
아, 오 초.
반복하시면 돼요. 그래도 되고요. 음, 왜 다, 왜 대답 안 해주세요? <clears throat>
저, 저 구독 취소할 거예요. 팔로우 취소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에요, 요즘에.
저는 저 구취할게요.
아, 구취한다고 해?
어, 구취.
데이터 수.
야, 큰일 났네, 이거.
이거거든.
이거거든. 와, 씨, 구취할게요.
와. 아니, 설마 그런 사람 있겠어. 가볼게요.
아, 잘 자라.
어이야.
아.